사연패. 그래서 영 점. 그래서 강등방어전. 레전드 람머스 상대팀인가? 하여튼 그래서 강등 방어전 시작. 엊그제도 방어전 같은데요. 이거 녹방이죠 여러분들. 엊그제는 고이드 삼 가는 방어전이었고 지금 고이드 사 가는 방어전. 다른 거예요. 엄밀히 따지면 다른 거야, 다른 거. 성시훈 생방송 트위치 아프리카에서 항상 매일 열 시에 진행합니다. 월, 금은 휴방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페이스북에 당당하게 하이 예전 다이아 지금 이 부가정 호랑이 실력 복구 중 플래티넘 설받겠습니다. 바로 무려 승률 팔십 퍼센트 사월 십구일 딱 육 일 전입니다. 그러고 나서 바로 사연패 영 점 강등방어전 방송 키고 시작. 바로 일 승 이 패 강등. 다시 승급전 올리려고 노방송 빡겜. 노방송 빡겜의 힘은 대단했습니다. 고이드 이 영 점에서 짜라잔 고이드 삼 이십오 점. 너무 큰일 났습니다. 제가 어제 아홉 시간 했거든요? 근데 이 승 육 패 했어요. 편집자님, 레전드 팀원 이 연패에 담긴 아름다운 스토리 한번 보여주세요. 핫!
뒤진다, 뒤진다, 뒤진다,
아 진짜 레전드네 팀원. 아 이게 뭐야.
뒤진다.
뒤진다.
Yeah, she's got some nice long hair and you know that she's a bad chick. All the boys stare and help it, it's a habit. Clothes that she wears, short skirt and a jacket. I just wanna get her all alone on a match.
네, 중요한 거, 제가 지금 이십 점 줍니다. 이십 점을 주기 때문에 지금부터 사 연승 한다면 바로 승급전 달아요. 그럼 지금부터 승급전 달기 위한 사투 한번 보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니 자신 있니? 근데 진짜 죽고 싶네. 띵. 대포 먹지. 오늘 감 좋아. 오늘 감 좋아. 아, 아, 제라스. 아, 저런 거 너무 싫어 여러분들. 오 분의 삼 데스? 설마 편집자님 넥서스 깨지는 거 아니지 여기서?
강등 방어전 준비 완료. 엊그제도 방어전 같은데 이거 녹방이죠 여러분들? 엊그제는 골드 삼 가는 방어전이었고 지금 골드 사 가는 방어전. 다른 거예요, 엄밀히 따지면. 다른 거야, 다른 거. 하루가 멀다고 방어전 방어전. <laughs> 가자. 레전드 내가 써야지. 자, 그저께 강등 방어전 들어왔습니다. 지금부터 carry mode on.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띵. 때려주고 다시 때려주고 미니언 있으니까 당황하지 말고 무빙하면서 나이스. 굉장한 이득 봤죠 여러분들. 왜냐, 나 비스킷 찍었을 거 상대 비스킷을 안 찍었는데 뭐냐? 어림도 상대 비스킷. 그니까 아, 나 어이가 없네. 띵. 아 뭐해? 왜 안 와? 역시 이거지! 바탕 플러스! 오늘은 너희들은 지고 싶어도 질 수가 없어. 왜냐? 강등에서의 성시훈은 실력이 약 세 배 정도 상승합니다. 띵. 세 배 정도 어? 상승합니다. 잡았다. 마이, 마이 오래. 그렇지! 끌어들였어! Mid carry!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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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성시훈 미드 차이 수준 레알 실화냐. 진짜 골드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그 실버였던 성시훈
라인전 박살내는 남자. 우리 차례 박살내는 남자요? 와 진짜. 어! 와 진짜 미드 백팔 갱이야 백팔 갱. 심지어 여기 또 왔어. 서포터 있는데. 어? 띵.
이라샤마세!
판단력. 제발. 충격파 레전드.
승급전은 내가 지킨다. 어. 어? 어! 이 막아, 이 막아줘. 제발. 이야, 이게 이렇게 되네! 모데카이저 머리가 이게 이렇게 되네! 띵. 마지막 용전인데. 아, 이게?
I said you better watch what you're doing, 'cause I ain't gonna stop when I'm moving. I'm headed to the top, I'ma do it.
최대한.
I'm headed to the top, I'ma prove it. And baby girl, I like what you're doing.
최대한. 최대한 침착하게.
Your body's out of sight when you're moving. You look just like my type, so let's do it.
어! 카이사 엔딩!
And I could go all night,
카이사 엔딩!
all right. I'm gonna be something, all fight. With every breath, trust me, I'ma be the one at the top, you can't touch me.
따봉! 아, 진짜 힘들었다. 지는 게임은 스무스하게 텃을 치고 이기는 게임은 샤스푼 게임이야. 이기네? 이게 롤인가? 띵. 이건 아예 한타로 가는 게 낫겠는데?
당신의 적을 죽이겠어요.
여러분들 국룰 아십니까? 강등방어전 간신히 깨잖아? 그리고 나서 무조건 다음 판 무조건 진다?
다음번에 무조건 진다.
띵. 어? 어? 버그 아니야 이거? 어! 와, 뭐야, 이 분의 한 개. 띵. 와, 채팅 왜 저러냐 저거. 죄송한데 선우 시은이 누구죠? 이거는 선 넘었는데? 리얼로? 와, 이거 레전더리네. 잡았죠?
결이 워드 띵. 어허, 또 죽는다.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또 이렇게 bottom 터지고 정글 터진다. top도 터졌고 전판 어떻게 이겼는데 또 이렇게 된다. 하하하하. 띵. Z Z G. 띵. 앞점멸? 에반데? 사거리 왜 저래? 뭐야? 미포 그래도 일 인분함. 여러분들 트위치를 키운 것부터 일 인분을 안 했어요. 띵. 여러분들 다음 컨텐츠 또 강등방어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랭크 할 때마다 강등방어전 강등방어전 강등방어전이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One, two, three, cheers. 다음화 예고 큐. 그럼 그 와중에 여러분들, 아 이거면 플래티넘 올릴 수 있겠다는 코이 챔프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사일러스. 이제 빨리 올라갑니다. 저 최근에 이 연승 못했거든요. 세 판 안에 이 연승 못했지. 머리 봐봐. 아 잠깐만, 아 미드님 수학 좀 가능해요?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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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